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에코프로에이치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 최근에 이렇게 바닥을 찍었던 주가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시던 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질문을 많이 주셨고요. 지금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도 이렇게 갑작스러운 반등 때문에 신규 매수 가능한지 많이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 부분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반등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아직까지 직접적인 기사로 엮여 있지 않지만 최근에 리튬 포어스가 볼리비아 염호 개발 1단계를 통과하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에코프로에이치엔을 포함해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까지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2차전지 자체에서 국제적인 심사에서 통과했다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강한 재료를 달고 이 테마 전체가 상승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렇게 지금 최근에 윗꼬리 달고 내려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이 되실 텐데 이 부분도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닥에 있던 주가가 반등을 해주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렇게 부담스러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작년 7월부터 9월까지 이렇게 강한 저항을 받았던 부분들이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강한 저항을 받았던 부담스러운 자리에서 아무래도 매도 물량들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선 당연히 시간이 조금 걸릴 수밖에 없고요. 주가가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강하게 올라온 만큼 가격적인 눌림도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코프로에이치엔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단기간에 주가가 이 97,000원 가격대를 뚫고 올라가주긴 힘들 수 있지만 주가가 이 80,000원 부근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아준다면 충분히 후속 재료 붙어주었을 때 뚫고 올라가면서 신고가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차트가 완성되고 나서 이야기 드리는 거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100% 무료로 이 스윙 종목들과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기 홈페이지 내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 시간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2월 2일 장 전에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박팀장이라고 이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박팀장이라고 보내주시는 220분 모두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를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에코프로에이치엔 6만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목표가를 이미 제가 97,000원까지 미리 이야기를 드렸던 종목이고요. 1차 목표가 도달한 이후에 50% 물량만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은 제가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린다고 말해드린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재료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보내드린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2월 초에 6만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길게 있었죠. 2월 내내 심심하면 6만원 밑으로 내려와 주었기 때문에 저희가 실제로 매수 진행한 이후에 1차적으로 이 물량들에 대해서 6만원에서부터 97,000원까지 이렇게 50% 넘게 일단 수익을 내고 나머지 50% 물량도 이렇게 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유있게 홀딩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8만원 부근에서 주가가 지지받는 모습이 확인이 된다면 제가 홀딩 유지를 하면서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에코프로에이치엔 혼자 보유하시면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지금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에코프로에이치엔에 대해서 2분기 예상 실적들 그리고 앞으로 염호개발 심사 일정들에 대해서 관계자 통해서 모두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있고요. 이 내용들 토대로 이번 4월 달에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은 핵심 공시 내용과 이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체크를 해두었습니다. 이런 실질적인 재료들을 토대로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 매집 추정치를 내는 부분이 있는데 이 추정치에 대해서도 각기 다른 증권사, 애널리스트분들, 펀드 매니저분들 통해서 평균 내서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력 물량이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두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제가 재료와 수급들에 대한 분석을 모두 끝마치고 현 시점 여러분들에게 각 시나리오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매매 전략을 미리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 영상 좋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100% 무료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박 팀장이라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이 재료들과 수급 추정치 미리 확인하면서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 에코프로에이치엔뿐만 아니라 이 스윙 종목들 이번 4월 달에 매수할 종목도 기사가 나오게 된다면 적어도 이 30% 이상 올라갈 만큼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최근에 스윙 종목에 대해서 매수할 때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상승 모멘텀이 있는 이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서 매매를 해보시면서 실제로 계좌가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가는, 이 누적이 되면서 쌓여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최근에 매매했었던 이 스윙 종목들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실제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수했던 스윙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5일에 알테오젠 8만원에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여기 시간도 보시게 되면 제가 장 전에 8시 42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날 2월 5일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뒤에 8만원 이하로 매수할 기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8만원부터 15만원까지 80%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스윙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차 매도가인 목표가 도달 이후에 50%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2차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50% 물량을 15만원에 매도한 이후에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수익을 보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1월 23일에 제가 엔캠에 대해서도 매수 진행해서 12만 5천원 이하 매수, 목표가 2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이후 50% 물량만 매도하고요. 왜 매수하는지 모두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음봉을 만들었음에도 주가가 그 다음날까지 크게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10만원을 지켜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이날 1월 23일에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엔캠도 마찬가지로 여기 4일 동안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엔캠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12만 5천원부터 25만원까지 100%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30만원 이탈하고 내려오는 시점에 저희가 27만 5천원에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 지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머지 물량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보면서 소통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하면서 피드백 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미 있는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우선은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신성 델타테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인 만큼 신성 델타테크도 제가 1월 12일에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6만원 이하 매수 목표가는 11만 5천원. 아무래도 테마가 너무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1차 목표가인 11만 5천원의 전량 매도 이후에 따로 제가 50% 물량을 가지고 간다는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강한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반등해 주었지만 이렇게 음봉이 빠질 때 마찬가지로 다음날 바로 받쳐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기준봉 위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는 모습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던 1월 12일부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 진행한 이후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11만 5천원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95% 가까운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왔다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주반도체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12월 1일 제주반도체 7,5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22,000원까지 제가 마찬가지로 12월 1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11월 말부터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1월 5일부터 실제로 7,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7,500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100% 넘게 거의 200%에 가까운 수익을 확실하게 내고 나왔다는 것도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서 저점부터 혹은 상승 초입부터 잡아간다면 스윙으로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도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라이브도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